여러분, 운동회의 꽃은 무엇입니까? 네, 이어달리기죠. 마지막 경기. 이어달리기의 승패를 가르는 것이 뭡니까? 물론 주자들이 빨리 잘 달려야 하는 것도 승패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바톤을 실수 없이 잘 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톤만 잘 이어줘도 평균 이상의 성적을 거둘 수 있죠. 오늘 본문은 마치 이어달리기의 바톤 타치와 같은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톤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뭘 바톤 터치를 해줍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라는 그 내용으로 바톤 터치를 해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9장 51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승천할 때가 가까웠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자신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물려주시기 위해서 이제 그 제자들을 단기 선교 여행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1절에 그 내용이 나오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각 마을로 내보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어떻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야 될지 제자들에게 데리고 다니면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백부장의 종을 고칠 때도, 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릴 때도, 그라사 광인을 회복시킬 때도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평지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교훈을 주셨고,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보고 배운 것을 따라서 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그런 사명을 맡게 된 것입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전도 여행을 훈련을 통해서 세워주시는 겁니다. 이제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는데, 원래 이 능력은 누구의 능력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능력이죠. 그래서 앞선 본문에 보면 그 예수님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그 풍랑 이는 바다도 말 한마디로 잠잠케 하셨고, 그라사 광인을 미쳐 날뛰게 했던 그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도 하셨고, 수많은 병자를 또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바로 그 능력과 권위를 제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한 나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주신 그 능력과 권위를 힘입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6절에 보니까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낫는 놀라운 역사가 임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영화관에 상영되는 그 영화 중에 오펜하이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원자폭탄의 아버지라고 알려진 오펜하이머의 그 원자폭탄 개발 과정을 소개하는 영화입니다. 그런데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이 원폭이 얼마나 위력이 대단했는지 단 몇 초 만에 약 14만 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지역은 완전히 잿더미가 되었고요. 그리고 생존자들은 지금까지도 그 방사능에 피폭되어서 온갖 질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자폭탄은요, 사람을 죽이고 세상을 파괴하는 그 능력을 발휘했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시카고에 멜 트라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술에 찌들어서 3살 딸아이를 그냥 방치하다시피 했습니다. 결국은 그 딸아이가 참 안타깝게도 일찍 죽습니다. 그런데 더 가관인 것은 이 사람이 그 딸의 장례식에도 술에 취해서 나타난 겁니다. 심지어는 그 죽은 딸 아이의 신발을 벗겨서 그 신발을 팔아서 또 술을 사 먹기도 하는, 정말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짐승보다 더 못한 사람, 정말 이 사람은 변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 그렇게 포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복음을 들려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복음을 듣고 이 사람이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렇게 술에 찌들었던 사람이 술을 다 끊고 자신처럼 그 알코올의 중독에 빠져서 고통에 빠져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다시 치유하는, 갱생시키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려 1,000명에 되던 전혀 갱생의 가능성이 없다라고 포기했던 그 사람들을 다시 갱생시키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사람이 새로워져서 복음을 전하고 또 많은 사람을 갱생시키는 그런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복음의 능력을 오늘 제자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났고요. 그 능력을 또한 우리에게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제자들에게 이어진 이 복음은 제자들에게서 끝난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 제자들, 그 다음 제자들 계속해서 이어졌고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 바톤 터치를 받아서 열심히 달려야 되고요. 또 다음 세대에게 그 바톤을 터치해야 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그냥 나 혼자 잘되고 복받고 천국 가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 복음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같이 믿음이 어리고 연약하고 나이도 많고 아무 가능성도 없는데 나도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예수님의 권위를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면 누구라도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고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세 가지 지침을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을 정말 복음답게 전해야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내 마음대로 전한다거나 또 하나님 나라의 그 원리에 맞지 않게 전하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죠. 첫 번째, 어떤 지침을 주십니까? 이 전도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호신용의 지팡이도 돈이나 물건을 넣는 가방도 먹을 양식과 속옷까지도 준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행을 가는데 아무것도 가지 않으면 얼마나 마음이 불안합니까? 여러분, 돈이라도 있으면 그 돈으로 필요한 것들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돈마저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그것은 이 제자들이 이번 전도 여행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훈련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물론 이 지침이 오늘날 전도 현장에서 그대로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누가복음 22장에 가보면 그것은 일시적인 지침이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침 속에 담긴 우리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의도는 여전히 유효하고 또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 힘과 내 지혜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나는 부족해서, 나는 전도 훈련을 받지 못해서, 나는 아직 믿음이 어려서, 이런 핑계거리를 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왜 그렇습니까? 내 힘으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전도 훈련을 잘 받아서 전도하는 것도 아니고, 믿음이 좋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더입어서 하는 것이 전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어떤 지침을 주십니까? 전도 여행을 할 때 어느 집에 딱 들어가면 딱 그 집에만 머물라는 거예요. 여러분, 딱 집에 갔는데 그 숙소가 마음에 드는 숙소가 있을 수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는 숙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마음에 들든지 마음에 들지 않든지 그곳에 딱 머물러야 돼요. 그 마을을 떠날 때까지 그 집을 떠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죠? 복음을 전하는데 다른 데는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그 집에 물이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그 집에 식사가 좋든지 안 좋든지 그런 데 신경 쓰지 말고 어디에만 집중하라? 한 나라 복음을 전하는 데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소한 데 신경을 다 끄고 오직 가장 중요한 한 나라 복음 전파하는 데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나 사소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너무나 사소한 것에 신경 쓰다가 보면 정말 중요한 것들을 놓쳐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보다 긴급하고 중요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생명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서는 사소한 것에는 신경을 끄고 오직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데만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은 어떤 지침을 제자에게 주십니까?
복음을 딱 전했는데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원래 이런 행동은요, 유대인들이 이방 지역을 떠날 때에 했던 행동입니다. 왜 이방 지역을 떠나면서 그런 행동을 하죠? 그 이방 지역은 부정한 땅이니까 내 발에서 부정한 것을 떨어버린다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으로서 그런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런 일을 하라고 하실까요? 그러면서 증거를 삼으라고 합니다. 어떤 증거? 여러분, 복음을 받지 않으면 어떤 일이 납니까? 그 사람이 복음을 듣지 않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영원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그 사람이 복음을 듣지 않아서 멸망한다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지를 떨어버린다는 것은 나는 당신이 멸망하는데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증거로서 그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믿는 것은, 그 사람이 믿고 믿지 않는 것은 누구의 책임이죠? 우리의 책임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져야 될 책임은 전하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해도 믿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책임이 없습니다. 복음을 거부한 사람에게 책임이 돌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전하지 않아서 믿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멸망한다면 그 책임은 누구의 책임이죠? 오늘 성경은요, 전하지 않은 사람이 책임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복음을 듣지 못해서 망한다면 전하지 않은 사람에게 책임을 묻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만약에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그 화가 누구한테 미친다? 나에게 있다. 나에게 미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복음 증거자로서의 그 책임감을 무겁게 받아들인 것입니다. 엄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복음 증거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화가 나에게 미친다. 그 정도의 책임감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깨우쳐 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복음답게 전할 때 복음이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복음의 놀라운 소문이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분봉왕 헤롯 안티바스에게까지 들려왔습니다. 정말 놀라운 소식 아닙니까? 우리 지역에서 갑자기 뭐 사람들의 병이 낫고 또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 일을 하는 분이 누구라? 예수님이다. 예수님 분이 그 제자들과 함께 일하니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더라. 여러분, 어려운 땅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소문이 퍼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군수의 귀에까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이 분봉왕 헤롯 귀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그 소문을 듣고 이 헤롯이 심히 당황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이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그 사람이라고 얘기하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내가 요한을 죽였는데 그 요한이 어떻게 살아났을까? 여러분, 안 그래도 이 헤롯이 요한을 죽인 것 때문에 뭐 이미지가 너무나 안 좋아졌어요. 평판이 너무나 안 좋아졌어요. 근데 그 소문까지 났으니까 자신에 대한 나쁜 이미지가 더 부풀려질 것이고 더 많이 퍼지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두려웠습니다. 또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막 동요가 일어나고 민심이 자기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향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불안해졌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나라가 아니라 한 나라에 관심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이 자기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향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흔들리고 자신의 왕권이 위협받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구인가? 헤롯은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고 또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9절 마지막에 보면 그를 보고자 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냥 보고자, 뭐 보면 좋다, 안 봐도 그만이다 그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 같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간절히 보기를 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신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좋은 일이죠. 바른 태도입니다. 예수님 누군가 좀 알고 싶다. 또 정말 그분을 만나고 싶다. 정말 좋은 태도이고 또 필요한 태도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동기가 더 중요한 것이죠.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자 한 것, 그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해서, 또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자신의 안위가 더 걱정이 되었고, 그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얼굴만 보기를 원하는 그 호기심이 발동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질문은 잘했지만 그의 관심은 오로지 자기 나라와 자신의 안위에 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헤롯에게 이 복음은 기쁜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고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정말 복된 소식이었지만 헤롯에게 이 복음은요, 위험한 소식이었고 불온한 소식이었습니다. 자기 나라를 위협하고 자기네 왕권을 위협하는 그런 나쁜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헤롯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문은 들었지만 하나님 나라에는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헤롯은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결국 하나님 나라를 포기했던 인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자기 나라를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왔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것이 아닙니다. 헤롯처럼 그저 예수님 누군가, 예수님 정말 보고 싶다, 그 정도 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누구로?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헤롯처럼 내가 여전히 왕이고 여전히 내 나라를 지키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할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내 나라를 포기해야 됩니다. 내가 왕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복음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고 복음을 통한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되고 온전한 심령의 치유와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영접해야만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게 되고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이 복음의 바톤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조건이 뭡니까? 이 복음을 내가 먼저 받아들이고 내가 먼저 복음의 능력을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달리기에 있어서 바톤 터치만 잘한다고 해서 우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각 주자가 최선을 다해서 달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달리는 것이 뭡니까? 내가 복음을 경험하는 것이고 복음을 오늘도 복음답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왕은 누구입니까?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시고 계십니까? 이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심으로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영국에서 가장 전도를 많이 한 사람으로 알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불구자입니다. 날 때부터 팔 다리도 없고 몸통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눈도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정말 쓸모없고 자신을 생각해도, 자신이 자신을 생각해도 나는 아무런 가치도 없고 이 세상에 살만한 이유가 없는 그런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긴 믿었지만 수없이 자살을 시도합니다. 한 번은 입술을 깨물고 침상에서 굴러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일찍 사람들이 발견되어서 그 시도조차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습니다. 너는 내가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정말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느냐? 너에게는 그래도 들리는 귀가 있고 말할 수 있는 입이 있고 또 숨을 쉴 수 있는 코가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음성이 들려졌습니다. 그때부터 이 사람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결정을 내린 것이 복음을 간증하는 것이었습니다. 불구자의 몸을 이끌고 휠체어를 이끌고 다니면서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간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간증이 얼마나 폭발력이 있었는지요.
세상에 몸에 그 장애를 가진 사람이 복음을 전하니까 세상 저런 사람도 하나님 믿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더 큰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전도할 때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알렌을 웨슬레의 이후로 그 웨슬레에 버금가는 전도자로서 20세기 말에 복음의 폭탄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나도 이 시대에 복음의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용기를 우리 모두에게 주는 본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같이 연약한 사람도, 나같이 믿음이 어린 사람도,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과 권위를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복음답게만 전하면 복음의 능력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복음의 능력을 맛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모시고 그 통치 아래서 그 하나님 나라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 시대의 복음의 폭탄으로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